안녕하세요 여러분, 인도네시아입니다.
어, 왜 인도네시아죠?
이번에 인도네시아 영상, 구찌 영상 바뀌려고요.
구찌가 누구예요? 어, 지금 살짝 보였는데.
<laughs> 구찌는 우리 딸이에요. 새 가족.
가족이 생겼어요?
어, 가족이 생겼어요.
근데 왜 인도네시아에 영상을 올려?
구찌 커플은 강아지 안 좋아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뭔가 구찌 커플 강아지랑 섞어서 안 될 것 같아요. 구찌 커플은 그냥 브이로그 같은 거, 구찌는 그냥 인도네시아로 바뀌려고요.
인도네시아가 이제 구찌 저장소 되겠네.
주먹서 장소.
지금 발만 살짝 보이는 거 알아? 한번 보여줄래?
구찌 일로 와. 구찌 엄마한테. 구찌 일로 와. 어이구 잘했어. 어이구 잘했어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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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구찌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 구찌 인사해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구찌입니다. 왜 구찌냐면은 GUNWOO and CIA. 지금 구찌가 칠 주야.
칠 주하고 한 오 일, 거의 팔 주야, 팔 주 이제.
이제 곧 팔 주예요. 그래서 오늘은 구찌랑 좋은 영상 많이 만들게요. 구찌 추억도 남기고 어, 애기부터 어른들 때까지.
우리 딸 피곤해?
어쭈쭈쭈쭈쭈. 우리 다 카메라 좋아해. 카메라 오면.
맞아, 카메라만 보면 막 울려고 하더라. 어, 그러면 다음에 올라갈 영상이 뭐예요?
다음 동영상 어, 구찌 분양 영상, 그리고 구찌 엄마 아빠랑 인사하고 첫날 데려오는 집 구경 시켜주기. 많은 구독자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 분향소가 어디예요?
저번에 가던데요.
어, 그러면 저번에 그 썸네일에 나왔던 그 강아지가 구찌야?
어, 예, 구찌. 근데 그 영상에 나왔던 강아지 구찌예요. 구찌가 계속 우리 따라다녀서 어, 구찌랑 함께 같이 살고 싶어요.
함께 잘 할 수 있어요?
어, 잘했어요. 자신 있어. 책임질 거예요.
근데 채널 이름 뭘로 하지?
구찌갱. <laughs>
<laughs> 뭐 구찌 패밀리 이런 걸로 하자.
예, 구찌 패밀리야. 구찌야, 그치?
구찌 지금 낮잠 잘 시간이야.
그럼 구찌 패밀리로 여러분들 다시 만날게요. 재밌게 시청해주세요, 여러분들. 구찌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
구찌야.
구찌야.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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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쭈쭈쭈쭈쭈쭈. Kenapa ini? Mau tidur dia kali ya?
<laughs> 잘 시간. 구찌도 안녕. 감사합니다.